오늘은 송곳으로 귀에 구멍을 뚫어, 이런 아주 강력한 말씀인데 오늘 이 제목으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면서 큰 은혜를 받고자 하는 것입니다. 이제 총선이 끝난 지 얼마 안 됐어요. 이번 총선에서 선택받은 국회의원들은 정말로 정직하고 품격 있는 그런 국회의원이 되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하도 답답하니까 세탁소에 들어온 새 옷걸이에게 헌 옷걸이가 말하기를 너는 옷걸이라는 것을 항시 잊지 말고 살아라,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아, 왜 옷걸이라는 것을 그렇게 강조하세요? 그러자 헌 옷걸이가 다시 말하기를 잠깐 입혀지는 옷이 자기 신분인 양 교만해지는 옷걸이들을 수없이 많이 보았기 때문이다. 그러니 여러분, 이 새 옷걸이는 자기의 신분을 잘 생각하고 살아라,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여러분, 이 글은 유명한 정채봉 시인의 글입니다. 이 말은 잠깐 빌려 입었다가 벗어야 하는데 명예와 권력을 자기 것처럼 평생 입고 사는 줄 알고 거짓말하고 공의와 정의를 버리는 이런 오류를 범하지 말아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정치가들, 대통령, 국회의원, 장관 할 것 없이 나라를 위해서 일하는 이러한 공복들은 잠깐 그러한 신분과 직위를 입었다가 벗어야 된다는 것을 항상 기억하고 정직과 공의로 이 나라를 잘 다스렸으면 하는 마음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 오늘 송곳으로 귀에 왜 구멍을 뚫어야 되느냐? 예전에는요, 종이 되는 5가지 이유가 있었습니다. 먼저 너무 가난해서 먹고 살기 힘들으니까 스스로 찾아가서 종이 되었어요. 레위기 25장 39절 보겠습니다. 너와 함께 있는 내 형제가 가난하게 되어 네게 몸이 팔리거든 너는 그를 종으로 부리지 말고 이랬어요. 그러니까 스스로 먹고 살기 위해서 내가 종이 되겠습니다. 이 집에서 종으로 살겠습니다. 이렇게 스스로 종이 되는 경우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 다음에 너무 가난해서 자식을 부잣집의 종으로 보내는 것이에요. 느헤미야 5장 5절을 봅니다.
우리 육체도 우리 형제의 육체와 같고 우리 자녀도 그들의 자녀와 같거늘 이제 우리 자녀를 종으로 파는도다. 우리 딸들 중에 벌써 종된 자가 있고 자식을 종으로 갖다가 죽어서 종으로 팔아먹는 이러한 일들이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돈을 빌려 썼는데 그 돈을 갚지 못해서 종이 되는 경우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뭐 요즘에도 그런 일이 있잖아요. 돈을 빌려 쓰고 사채를 못 갚으니까 신체 포기각서를 쓴다든가 뭐 이런 일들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열왕기하 4장 1절을 봅니다. 선지자의 제자들의 아내 중에 한 여인이 엘리사에게 부르짖어 이르되 당신의 종 나의 남편이 이미 죽었는데, 여러분 계속해서 봅니다. 당신의 종이 여호와를 경외한 줄은 당신이 아시는 바니이다. 이제 사람이 와서, 빚준 사람이 와서 나의 두 아이를 데려가 그의 종을 삼고자 하나이다. 이 빚을 썼는데 그 빚을 갚지 못했어요. 그래서 그 자식을 종으로 줄 수밖에 없는 이러한 형편에 처해 있다라는 것입니다. 네 번째로 종이 되는 경우는 도둑질한 사람이 배상할 것이 없어서 종이 되는 경우가 있어요. 출애굽기 22장 3절 봅니다. 해돋은 후에는 피 흘린 죄가 있으리라. 도둑은 반드시 배상할 것이나 배상할 것이 없으면 그 몸을 팔아 도둑질한 것을 배상할 것이요. 여러분, 도둑질했는데 그 도둑질해서 물건을 써버렸어요. 근데 갚을 수가 없어. 그러니까 몸을 팔아서 종이 되는 경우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다섯 번째는 전쟁 때 포로가 되어서 잡혀가면 종이 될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 종이 어떻게 되었든지 간에 6년 동안 종이 되었으면 7년째 되면은 자유하게 자유를 줘라. 그래서 스스로 살 수 있도록 양도 주고 염소도 주고 곡식도 주고 포도주도 많이 주어서 자유롭게 살 수 있도록 해라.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여러분, 왜 그렇게 양이나 염소나 곡식이나 포도주를 많이 주라고 얘기했느냐? 그러면 여러분, 그들이 나가서 다시 먹고 살기 어려우면 종이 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넉넉하게 먹을 것을 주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런데 주인이 종에게 너는 자유다. 6년 동안 열심히 일했으니까 하나님의 법대로 이젠 7년째에 너희를 자유하게 하리라. 그러니 마음대로 살아라. 이렇게 자유를 주는데도 주인이 정이 들었어요. 너무 주인이 좋아서 풀어주는데도 말미암아 아, 저는 주인하고 같이 살겠습니다. 이러는 바로 종에게도 자원하는 스스로 종이 되는 법을 주었습니다. 스스로 내가 주인을 떠나지 아니하고 주인하고 정이 들어서 떠날 수 없기 때문에 내가 주인집에서 그냥 살겠습니다. 그러거든 그 종을 데리고 가서 대문에다가 귀를 대고 송곳으로 귀를 뚫어서 표시를 내어서 평생도록 종이 되게 하라. 이렇게 성경이 기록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신명기 15장 16절 17절 봅니다. 종이 만일 너와 내 집을 사랑함으로 너와 동거하기를 좋게 여겨 네게 향하여 내가 주인을 떠나지 아니하겠노라 하거든 송곳을 가져다가 그의 귀를 문에 대고 뚫으라. 그리하면 그가 영구히 내 종이 되리라. 내 여종에게도 그와 같이 할지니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전에는 빚져서 먹고 살기 힘들어서 도둑질해서 배상할 것이 없어서 전쟁의 포로가 되어서 이렇게 어찌저찌 종이 되었다 할지라도 종이 되었을 때 여러분, 종이 되고 싶어서 종이 된 게 아니잖아요. 그 상황이 너무 어렵고 힘들어서 종이 되었는데 이 억지로 종이 되다 보니까 일하는 것도 억지로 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는 기뻐서 종노릇 하려고 제가 주인과 함께 살겠습니다 이고 여러분 스스로 종이 되겠다고 그래서 대문에다가 송곳으로 귀를 뚫는데 여러분, 귀 뚫는 게 쉬운 일이 아니에요. 귀 뚫는 게 얼마나 아픈지. 예전에 제가 학생 때요, 친구 중에 귀를 뚫는데요, 아이고 한쪽 귀를 갖다가 그 옷비늘을 갖다가 쿡 찌르니까요, 한쪽은 들어갔는데 한쪽이 안 뚫리고서 한쪽이 이렇게 살까지 나와 있어요. 그래서 계속 하면서 뚫었는데 아이고 못 봐주겠더라. 나는 그래서 여지껏 한 번도 귀를 뚫어본 적이 없어. 무서워. 그래 여자들은요 독종이야.
귀를 갖다가 대부분 다 한쪽만 뚫은 게 아니라 양쪽 뚫었어. 두 구멍만 뚫은 게 아니라 어떤 사람은요, 네 구멍, 여섯 구멍까지 뚫더라고. 참 독종이야. 남자들은 무서워서 못 뚫어요. 나도 뚫어본 적이 없어. 그런데 송곳으로 구멍을 뚫면 얼마나 아프겠어요. 바늘로 뚫어도 아픈데. 그런데 종이 여러분 문에다 대고서 스스로 종이 되겠습니다 하고 해서 여러분 귀에다가 구멍을 뚫었다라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아담과 하와가 말씀에 불순종하여 선악과를 따먹음으로 영원히 마귀의 종이 되어서 지옥 갈 수밖에 없었는데, 예수님이 나를 위하여 십자가를 지시고 우리의 모든 허물과 죄를 다 씻어주시고, 그래서 내가 이젠 마귀의 종에서 자유함을 얻어서 이제는 예수님의 종이 된 것이 너무 기뻤어. 이젠 내 마음 내 뜻 내 고집대로 살지 아니하고 주님 뜻대로 살겠습니다. 할렐루야. 그리고서 서원하고 스스로 자원하여 이제 내 귀를 십자가에 대고 말씀의 송곳으로 구멍을 뚫겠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이 시간에 여러분 주님의 은혜를 생각하고 스스로 우리의 귀를 십자가에 대고 말씀의 송곳으로 구멍을 뚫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자, 그렇다면 첫째로 종은 자유를 거절해야 하는 것입니다. 출애굽기 3장 9절을 보겠습니다. 주께서 오른손을 드신즉 땅이 그를 삼켰나이다. 여러분, 출애굽기 3장 9절에는 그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이제 가라, 이스라엘 자손의 부르짖음이 내게 달하고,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너무너무 고통스럽고 힘이 들어서 견딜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제발 좀 나를 좀 풀어주세요. 우리를 좀 해방시켜 주세요. 간구했습니다. 여러분, 얼마나 고통스러웠으면 그들이 하나님 앞에 신음하고 통곡하며 부르짖었겠어요. 종이라는 것은 그런 거예요. 마음대로 종은 먹을 수도 없고 마음대로 쉴 수도 없고 마음대로 놀러 다닐 수도 없는 것입니다. 밤낮 가리지 아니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종노릇하면서 벽돌을 만들고 때로는 집도 주지 아니고 물도 주지 아니하면서 벽돌을 만들어라 하니까 만들 수가 없어서 매를 맞기도 하고 무시당하고 아주 억울한 일들을 많이 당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탄식하며, 하나님, 우리가 종노릇하는 것 너무 힘들고 어렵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좀 살려주세요 하고 부르짖었어요.
여러분, 이것이 바로 종입니다. 그러므로 이런 비천한 종들은요, 이 종 생활에서 어떻게 해서든지 해방되려고 여러 가지 여러분 일들을 하면서 학수고대하면서 하루하루 그 종에서 해방될 것을 여러분 손꼽아 기다리는 거예요. 그리고서 종이 6년 동안 갖은 고생, 갖은 어려움을 다 당하고 인간적인 무시를 당하면서 그가 6년을 채우고 나서 자유의 몸이 되었을 때 얼마나 기쁘겠어요. 그에게 자유의 기회가 찾아왔는데, 그런데 그 종이 자유를 거절하는 거예요. 나는 자유롭게 살기 싫어요. 나는 주인집에서 주인과 함께 살고 싶습니다. 그러니 저를 데려다가 대문에다 대고 귀에 구멍을 뚫어주세요. 나는 영원히 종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얘기하는 것이. 여러분, 이 종처럼 우리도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 되기를 소원해야 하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도 이러한 스스로 자원하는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 되기를 바랍니다. 예수님 주인이 너무 좋아서 영원히 예수님 곁에서 종으로 살겠다고 서약을 하는 것이, 도저히 예수님을 떠나서는 살 수 없기 때문에 피 묻은 십자가에 내 귀를 대고 말씀으로, 말씀의 송곳으로 우리의 귀에 구멍을 뚫어서 주님을 사랑한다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자유를 거절하는, 주일날 등산 가는 자유를 거절하고 예배당에 오는 것입니다. 주일날 낚시 다니고 놀러 다니는 즐거움을 거절하고 주님 제단 앞에 나와서 찬송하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세상의 즐거움을 다 포기하고 예배당에 와서 땀 흘리고 수고하는 이러한 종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자유를 거절하는 거예요. 여러분, 수십 수백만 원 나를 위해서 써본 적이 없지만 주님을 위해서는 수십 수백만 원을 아낌없이 드립니다. 돈 벌러 다니는, 주일날 돈 벌러 다니는 욕망을 거절하고 기쁨으로 나와서 주님 제단 앞에 엎드려 기도하고 찬송하는 우리는 주님의 참된 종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자유를 거절하는 거예요. 돈 버는 욕망을 거절해야 되는 거예요. 친구들의 만남을 거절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스스로 주님께서 나를 위하여 지옥형벌 받아야 마땅하고 마귀의 종으로 살아야 되는데 나를 살려주시니 너무 감사했어. 내가 피 묻은 십자가에 귀를 대고 말씀의 송곳으로 내 귀를 뚫어 주옵소서. 나는 예수님을 떠나서 살 수 없습니다. 할렐루야.
두 번째로 종은 물질을 거절해야 한다라는 겁니다. 신명기 15장 13절 14절 봅니다. 그를 놓아 자유하게 할 때는 빈손으로 가게 하지 말고 네 양무리 중에서와 타작마당에서와 포도주 틀에서 그에게 후히 줄지니 곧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복을 주신 대로 그에게 줄지니라 이랬어요. 여기서 후히 주고 이랬어요. 후히 주고. 이 후히라는 말은 안나카라는 말인데 이 안나크라는 말은 질식시키다 이런 뜻이 있어요. 질식시키다. 이 말은 정말로 감당할 수 없을 만큼 충분하게 많이 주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물질을 후히 주지 않는다면 밖에 나가서 살려면 어떻게 하겠어요? 아이고 또 돈 벌어야 돼. 먹고 살기 어려워. 그러니 돈 벌러 다닌다는. 후히 주지 아니하면 이제 다시 또 종노릇 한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넉넉하게 많이 아주 질식될 만큼 충분하게 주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많은 물질을 주는데도 이 사람은 물질을 거절하고 귀에 구멍을 뚫고 영원히 종이 되겠다는 거예요. 질식할 만큼 어마어마하게 많은 물질을 종에게 주는데도 그 종이 그 물질을 거절하는 거예요. 이것은 왜 그렇습니까? 주인 없는 물질보다 주인과 함께하는 가난을 선택하겠다는 것입니다. 예수님 없는 부요보다 예수님 모신 가난을 선택하겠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 없는 세상보다 예수님 교회를 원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종처럼 나는 예수님 없이 부를 원하지 않습니다. 예수님 없이 성공을 원하지 않습니다. 예수님 없이 명예를 원하지 않습니다. 나는 예수님 계시다면 가난을 선택하고 예수님 계시다면 나는 교회를 선택하렵니다. 할렐루야. 자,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종은 명예를 거절해야 하는 것입니다. 신명기 15장 16절 17절 봅니다. 종이 만일 너와 네 집을 사랑함으로 너와 동거하기를 좋게 여겨 네게 향하여 내가 주인을 떠나지 아니하겠노라 하거든 송곳을 가져다가 그의 귀를 문에 대고 뚫으라. 그리하면 그가 영구히 네 종이 되리라. 네 여종에게도 그같이 할지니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세계 여러 나라에 노예나 종의 이마 또는 가슴, 팔뚝에 여러분 불로 지지는 화인, 즉 불도장을 찍었습니다. 몇 년 전인가 텔레비에서 연속극 중에 추노라는 유명한 아주 재미있는 연속극을 한 적이 있었습니다. 이 추노라는 인기 드라마도 보면은 종에게 가슴에 불도장을 찍어서 종으로 영원히 표시를 해요. 이마에 불도장을 찍어서 이 사람은 종이다. 어디를 가든지 종으로 아주 나타나게 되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사람들은요, 귀를 대문에 대고 송곳으로 구멍을 뚫어서 그래서 종이 된 것을 어디를 가든지 아, 저 사람 종이야 할 수 있을 만큼 귀에다가 구멍을 뚫어서 표시를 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종의 표시는요, 치욕스러운 거예요. 아주 종의 표시는요, 얼마나 얼마나 사람들이 볼 때 아, 저 사람 종이야, 저 사람은 아주 천한 사람이야, 이렇게 해서 사람 취급도 하지 아니하고 무시하고 이러는 표시가 바로 종의 표시인 것입니다. 그런데 얼마나 주인이 좋으면 스스로 내 귀에 구멍을 뚫어서 표시를 내서 제가 종이 되겠습니다. 어디를 가든지 종의 표시를 달고 살겠습니다. 이렇게 하겠습니까? 여러분, 우리는 영원히 마귀의 종이었는데 예수님 믿고 예수님의 종이 되니 너무 좋아서 예수님을 떠나서 살 수가 없어요. 교회를 떠나서 살 수가 없어요. 직장을 가든지 어디를 가든지 종의 표시가 나타나는 거예요. 아, 저 사람은 장로님이야, 저 사람은 권사님이야, 저 사람은 교인이야 라고 종의 표시가 나타나는 거예요. 십자가 성령의 불도장이 우리의 몸에 새겨져 있어서 다른 사람이 우리를 보고 아, 저 사람은 크리스찬이야 알게 되는 것입니다. 영원히 저주 속에서 마귀의 종으로 살다가 지옥 갈 수밖에 없는 나 대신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시고 나를 위하여 살을 찢고 피를 흘려 구속해 주신 예수님의 사랑을 견딜 수 없어서 주일날 놀러 다니고 돈 벌러 다니고 내 마음 내 뜻대로 살고 싶은 이 자유를 거절하고 우리는 십자가에 귀를 대고 말씀의 송곳으로 귀에 구멍을 뚫고 성령의 불도장을 찍어서 우리는 영원히 아, 저 사람은 성도야, 크리스찬이야 표시를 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바로 오늘 이 자리에 모인 여러분들이 그러한 사람들인 것이에요. 우리는 주님을 떠나서는 살 수 없어요. 인생은 여러분 긴 것 같아도 참 짧습니다. 벌써 4월이 다 지났어요. 내일 모레면 5월이에요. 5월 되면요, 1년 중에 거의 반절은 간 것이에요. 잠시 잠깐 세월이요 빠르다 빠르다 여러분 굉장히 빠른 것을 다 느끼고 살 거예요. 그러므로 여러분 이 빠른 세월 속에서 이 짧은 인생을 살면서 정말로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사랑을 깨닫고 내가 주님 없이는 자유를 거절합니다. 주님 없이는 돈도 거절합니다. 주님 없이는 명예와 성공도 거절하겠습니다. 나는 예수님만 있다면 가난도 선택하고 예수님만 있다면 내가 그 세상의 모든 것을 다 포기하겠습니다라는 이러한 주님의 사랑에 감격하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주님의 사랑에 감격해서 주여 이 몸을 주님께 드립니다. 나를 십자가 앞으로 데려가서 십자가에 대고 말씀의 송곳으로 내 귀를 뚫어 주옵소서. 나는 영원히 영원히 주님 떠나서 살 수 없습니다. 영원한 예수님의 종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스스로 고백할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저는